연비 좋은 차를 생각하십니까?
연비 좋은 중형 세단 최상의 연비 가시죠.
보러 가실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강동부장입니다.
찬스카 이상민 팀장. 상태 좋은 중고차 어디서 찾아야죠? 스입니다.
찬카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항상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도 연비 최상의 어, 이쁜 화이트 바디를 갖고 있는 또 차량을 가져왔어요.
그렇죠. 이번에 자신있게 소개해드린 차량은 저희가 연비에 대해서 많은 리뷰를 남겼었던 바로 에스엠 파이브 노바 디젤 차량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고속주행 성능도 상당히 우수한 차량인데요. 이 차량 이천십오 년식의 십칠만 주행거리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쁜 화이트 바디에 아주 관리 상태까지 뛰어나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관리 상태 보러 가야죠.
가시죠. 자, 전면 디자인 보시면 딱 봐도 그냥 black and white 정말 조화로운 디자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트임으로 상당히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엘이디로 이렇게 데이라이트 상당히 멋스럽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그릴 보시면 하이 글로시로 전부 다 해놨는데요. 번쩍번쩍 정말 이쁜 차량입니다. 이 차는 지금 정말 화이트 색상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본넷 라인 상당히 깔끔하게 잘 이용해 주셨고요. 이 차량은 그냥 화이트가 아니고 바로 화이트 펄 색상입니다.
네, 전면 유리 상태 깔끔하고요. 와이퍼 관리 상태도 좋습니다. 자, 깔끔한 라이, 라이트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정말 이쁘게 잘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자, 이쪽 라인 전반적인 컨디션 좋고요. 휠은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어우, 타이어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사이드 리피터도 엘이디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도어 라인도 한번 볼까요? 어, 도어 라인, 어, 깔끔한 구성 좋습니다. 도어 요쪽 기둥 라인도 전체적인 관리 상태 좋고요. 루프도 말끔합니다.
그렇죠.
자, 요쪽 라인 전반적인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어, 휠도 전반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근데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네요. 뒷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에스엠 파이브 노바 차량 뒤, 디자인 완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엘이디는 물론 면발광으로 멋스럽게 구성이 잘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크롬으로 이렇게 디자인상 완벽도를 좀 더 더 높여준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전체적인 디자인 보시면요, 상당히 이쁘죠? 예, 테일 램프 상당히 커다랗게 장착 잘 되어 있고요. 상단에는 엘이디 브레이크 등 위치되어 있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리플렉터 또한 깔끔하고요. 하단 가니쉬 상태 번쩍번쩍 아주 뛰어난 관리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 볼까요?
네, 보시죠.
자, 트렁크 공간 보시면요, 상당히 안쪽으로 깊숙하게 되어 있는 구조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안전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차량이기 때문에 양쪽 넓이는 사실 크진 않습니다.
어우.
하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부족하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드실 것 같습니다.
네, 요 하단 한번 볼까요? 하단은 어우, 아주 깊숙해요. 수납 공간이 위치되어 있고요. 펑크 키트까지 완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역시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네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그냥 말로만 해서 공간을 잘 모르겠죠?
네, 가시죠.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위가위보!
어, 아씨. <laughs> 아, 잘못했어.
자, 들어가시죠. 자, 트렁크 공간은 사람이 들어가는 공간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공간을 좀 유추해 보시라고 들어가는 거니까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 삼각대가 있네요.
그렇죠. 비교 타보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어, 안쪽으로 정말 깊숙하게 들어가 있는 공간 만나볼 수 있고요. 어, 사람 한 명이 들어가도 상당히 널널한 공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일단 트렁크 상태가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어, 전체적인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자, 주차하다 가장 먼저 기스가 나는 부분입니다. 바로 이쪽 라인인데요. 전반적으로 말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고 도라인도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키포인트이기도 하죠. 바로 이쪽 비춰주시죠. 에너지 효율 일 등급. 아, 그만큼 에너지 효율이 좋다는 거고요. 공인연비는 십육 점 오 나옵니다. 하지만 저희가 실제로 인증을 했듯이 어, 이 차량 한 이만 원에 부산까지 가고도 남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인증도 했었는데 어, 말도 못하게 연비가 좋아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막 세게 밟아도 고속도로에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실내 공간이 상당히 넓고 잘 꾸며진 차량입니다. 그리고 에스엠 파이브 특성이 디테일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기도 했는데요. 실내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뒤쪽 공간을 보시면요, 상당히 널찍하게 잘 구성된, 그리고 알차게 구성된 뒤쪽 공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 하단에는 이렇게 포인트로, 어, 깔끔하게 매트를 또 깔아 놓으셨고요. 어, 시트를 보실 때 가장 먼저 보는 부분이 바로 이쪽 라인인데요. 엉덩이가 쓸리는 부분이어서 사용감이 가장 많이 묻어나온 편인데 전반적으로 말끔하게 사용해 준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당연히 아이소픽스 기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를 살펴보시면요, 어우, 상당히 견고하게 만들어졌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묵직하기도 하고 안전에 신경을 많이 쓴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포인트까지 다 좋기 때문에 견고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 이쪽 라인이 손이 닿는 부분인데 아주 말끔하게 사용해 주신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뒷좌석에 이제 강부장님이 앉아 계신데요.
자, 에스엠 파이브 노바 차량 같은 경우는 뒷좌석 상당히 편안합니다. 이렇게 앉았을 때 편안한 안락감을 어, 느낄 수가 있고요. 역시 중형 세단다운 승차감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천장 라인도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송풍구가 장착되어 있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에도 쾌적한 공간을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시트 관리 상태가 전반적으로 아주 좋네요. 자, 그렇다면 또 앞좌석에서 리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운전석 탑승했는데요. 역시 에스엠 파이브는 시야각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본넷이 되게 잘 보여요.
그리고 양쪽 미러도 시인성 좋게 광각 미러로 잘 구성되어 있고요. 아, 대시보드 라인도 상당히 시인성 좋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 라인은 이제 블랙 우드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상단은 트립 모니터 위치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에이브이 시스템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상등 스위치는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능이기도 하죠. 도어 락 버튼 기능. 여기 빨간색이 들어오면 문이 잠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단에 블루투스 가능한 오디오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이렇게 또 오토 공조 시스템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고급 세단답게 이 차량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레버는 전부 다 크롬으로 이렇게 멋스럽게 구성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수동 모드도 별도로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하단 쪽에 보면 이렇게 시가잭과 별도의 수납 공간 위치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보시면 핸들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핸들 리모컨은 이쪽에 위치되어 있고요. 와이퍼는 오토 와이퍼입니다. 비 오는 양에 따라서 자동으로 움직여주는 오토 와이퍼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라이트도 오토고요. 왼쪽에 오토 라이트 레버가 위치되어 있습니다. 아, 운전에만 집중을 하라 그런지 모든 시스템 다 오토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렇죠.
자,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쨍 하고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계기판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후방 감지 센서가 동작되는 모습이고요. 주행거리는 지금 나옵니다. 십칠만 천구백이십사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인성 좋은 엘이디로 계기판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오토 윈도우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손잡이랑 여기 도어 캐치가 크롬으로 되어 있어 갖고 밤에도 상당히 잘 보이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연비만 좋은 건 아닙니다. 안전사양까지 모두 다 갖추고 있고요. 듀얼 에어백은 물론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까지 모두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에서는 상당히 정숙한데요. 아, 그렇다면 또 엔진룸에서 저희가 컨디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러 가실까요?
가시죠. 자, 엔진룸 보고 있는데, 어우, 상당히 말끔하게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죠.
어, 커, 배터리 커버도 이쪽에 위치되어 있고요. 아, 엔진 소리 들으시죠? 엔진 소리 이렇게 일정하고, 아, 고운 소리가 바로 좋은 차의 엔진 소리입니다. 자, 누누이 말씀드리죠.
어, 이거 한 백 번 한 것 같아요. 푸득거리거나 망치를 때리면 안 됩니다. 요렇게 일정한 소리를 가지고 있는 차를 꼭 선택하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자, 중형 세단의 최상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바로 에스엠 파이브 그리고 노바 디젤 차량입니다. 어, 중형 세단에서는 이 연비를 따라올 차가 없을 만큼 상당히 연비 좋고요. 그리고 가격 또한 그리고 성능 또한 가성비가 넘치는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인 시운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지턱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조용하고요. 두 번째 방지턱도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에스엠 파이브 노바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출력도 상당히 좋고요. 세금 또한 천오백 씨씨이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합니다. 자, 정차 시에도 핸들 떨림, 기어 노브 떨림 거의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 느낄 수가 있고요. 지금 에어컨도 켜져 있는데 아주 시원합니다. 자, 한 손으로 운전해도 상당히 편안하고요. 에스엠 파이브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처음 운전하시는 분, 초보자분도 운전하기 상당히 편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쪽은 도로 폭이 좀 좁은데요. 역시 부드럽게 주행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출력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자, 간단히 시운전을 했는데요. 어, 완벽합니다. 하체 잡소리 또한 없고요. 출력 또한, 그리고 정숙성까지 모두 다 거기에 연비까지 느낄 수 있는 노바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저희가 하부 또한 봐야겠죠. 자, 보러 가시죠. 이보다 연비가 좋은 차량은 없다. 바로 중형 세단의 최강의 연비를 자랑하는 에스엠 파이브 노바 디젤 차량입니다. 아, 놀라운 하체 상태까지 깔끔한 차량인데요. 그렇다면 또 제가 하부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러 가시죠. 자, 운전석 아래쪽 lower arm입니다. Lower arm 상태 깔끔하고요. 어우, 스프링 새 것 같아요. 상당히 깔끔한 상태 아, 볼 수가 있습니다. 상부는 역시 고급 자재인 알루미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은 조수석 쪽입니다. 어, 말끔하게 전체적인 관리 상태 상당히 좋고요. 부싱 상태도 아주 좋은 걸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자, 르노 삼성의 에스엠 파이브 하면 벌써 부자재를 아끼지 않은 차량입니다. 하부 언더코팅도 현대기아차에서 볼 수 없었던 만큼 상당히 깔끔하게 이 부분까지 전부 다 처리되어 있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방열 처리 또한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또 앞쪽에서 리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아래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깔끔하고요. 조인트 상태 그리고 부싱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아, knuckle arm은 역시 고급 자재인 알루미늄으로 사용을 해주었습니다. 자, 이쪽 이제 조수석 쪽입니다. 아, lower arm 깔끔하고요. 어, 조인트 상태, 부싱 상태, 전반적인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엔진 쪽입니다. 아, 역시 오일 한 방울 새는 거 없이 깔끔하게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하부 커버가 다 있어서 보기도 솔직히 힘드네요.
자, 전면 타이어 어우 트레이드 좋고요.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자, 후면 타이어 역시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소모품까지 관리 잘 된 에스엠 파이브 가성비의 노바 차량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에스엠 파이브 노바 디젤 차량이었습니다. 중형 세단에 아, 놀라운 연비까지, 그리고 가성비, 그리고 퍼포먼스, 그리고 디자인까지 모든 걸 갖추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